당신의 책으로 용기를 냈어요 라고 <laughs> 얘기해주고 싶다. 짜릿해 하시겠지 하셨는데 죄송해요. 눈물이 날 뻔했어요. 영철 씨 책 보고 힘냈으려면 저 약간 눈물 날 것 같은데. 짜릿해 하시겠지가 아니라 눈물 흘리고 있죠 이렇게 하시지 그러셨어요. 갑자기. 포토사이트 두 개를 들어갔더니 베스트셀러라고 이렇게 찍혀 있더라고요. 빨간색으로. 교보도 들어가가지고 이제 리뷰도 보고 그다음에 순위랑 이렇게 에세이 몇인지 이렇게 보고 매일매일 보고 있어요. 아, 언제나 참 그 댓글 또 리뷰는 좀 떨리는 것 같은데 GR 땡땡 N 1712번님이 쓴 리뷰입니다. 전혀 몰랐던 사람을 알아가는 독서의 여정은 꽤 그럴싸했다. 내가 알고 있던 모습과 달라서 놀라기도 했고 단편적인 모습만으로 안다고 착각해서 미안한 마음이 들기도 했다. 너무 좋은데요. 사실 제가 좀 예능에서 좀 가벼운 느낌이 있잖아요. 그리고 예능에서는 저의 진지한 모습을 들킬 수가 거의 없어요. 캐릭터지 않나요? 예능은 막 그냥 김영철 큐 당당당당 왜 하지마 니네들도 하지 말라는 거 했잖아 이런 모습에 아마 시청자들 아우 쟤 왜 또 했던 걸 또 해 뭐 이러고 이런 걸로 평가받지 제가 아픔이 있단다 얘들아 뭐 이런 데가 아니잖아요. 근데 이번에 책을 통해서 난 좀 다른 모습도 있고 이런 진지한 모습도 있고 늘 책도 있고 고민도 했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고 좀 들키고 싶었어요. 네. ST 땡땡 LACHA 1님이 이 생각 저 생각으로 오래 고민하며 쓰셨을 글을 한우만에 읽었네요. 그 긍정적인 마음과 꾸준함, 성실함 모두 본받고 싶어요. 타고난 개그맨들이 많아요. 제가 그 책에 이수근의 샘을 얘기했는데 <laughs> 좀 수근이 개그에 안 웃었던 적이 몇 번 있었어요. 그건 뭐냐면 그 개그 감탄하느라 이렇게 막 어떻게 저런 거 치지 해서 막 하다 보면 남들 웃고 있는데 혼자 안 웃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진짜 막 샘이 나고 그랬는데 근데 타고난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. 더 타고난 아이도 있고 저도 뭐 안 타고난 건 아닌데 타고난 부류들이 모이니까 또 거기에 ABC들이 있고 또 우성 유전자들이 있고 그런데 또 내가 그걸 더 잘할 수 있는 게 뭘까 했더니 아, 더 꾸준하고 성실하면 더 빛을 발하겠다는 생각도 있고 그게 전 진짜 성실함과 꾸준함, 명랑함도 연습이 된 것처럼 이제 좀 안 하면은 어색해지고 그래서 무더운 여름에도 영어학원을 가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랬던 제가 이렇게 책도 쓰고 하게 된 것 같아요. SU 땡땡 U711님 반갑습니다. 어쩜 그렇게 열심히 하는지 에너지가 넘치는지 나중에 실제로 영철 씨를 만날 수 있다면 당신의 책으로 용기를 냈어요 라고 <laughs> 얘기해주고 싶다. 짜릿해 하시겠지 하셨는데 죄송해요. 눈물이 날 뻔했어요. 내가 상상을 했거든요. 누가 만났는데 어떡하지? 영철 씨 책 보고 힘냈으려면 저 약간 눈물 날 것 같은데. 와, 이거 진짜 날 노렸네 이거. 짜릿해 하시겠지가 아니라 눈물 흘리고 있죠 이렇게 하시지 그러셨어요. 갑자기.
아, 이제 나이가 49세가 되다 보니 <laughs> 제가 뭐 책 속에 잠깐 갱년기를 표현했는데 누가 자꾸 이렇게 울면 놀려요. 막 너 갱년기 아니야? 그런데 아니야 갱년기! 이렇게 또 정색하기도 그렇고 갱년기야. <laughs> 눈물이 나. 근데 칭찬이 참 많더라고요 이번에.
다 칭찬이다.
어떡하죠? 약간 좀 몰카 같기도 하고요. 지금 이러다가 이제 다다다다 쏟아지는 거 아니에요? CR 땡땡 TALY 21님이 이게 뭐 칭찬이에요? 코미디언으로서 사망 선고나 다름없는 노잼 소리를 들어도 그걸 자신의 캐릭터로 승화시킨다. 내가 생각한 김영철님은 철썩이는 인생이란 파도에 몸을 내맡긴 서퍼 그 자체다. 잔잔한 위로를 받고 싶은 이들에게 노잼 인생을 유잼으로 만들어줄 지침서가 여기에 있다. 아, 오늘 왜 이러죠? 저 식구들인가요? 식구들은 또 댓글 안 다는데. 와, 대박. 여기에 오늘 지금 댓글을 단 분이 있어요. 오늘 지금 녹음하는 날짜가 3월 15일이잖아요. TH 땡땡 UDDO40님이 첫 장을 펴자마자 이 먹먹함은 뭐지? 영철 DJ가 책을 읽어주듯 글 속에서 영철 DJ 음성 지원이 되었답니다. 그리고 위로가 되네요. 아, 이분께 댓글을 빨리 달아주고 싶네요. 썼어요. 이분 글을 보고 안녕하세요, 김영철입니다. 아, 오늘 댓글 단 거 보고 안 달 수가 없네요. 아마 손수건 한 장 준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일장 슬픔이 조금 슬플 거예요. 아마 그 슬픔을 잘 견뎌내서 지금 이렇게 웃고 있고 멋진 희극인이 된 것 같아요. 꼭 읽어보시고 위로받길 바래요. 술술 읽힐 거예요. 앞으로도 재미난 인생, 유잼 인생 되길 바랍니다. 이렇게 썼습니다. 아, 근데 아까 제가 사실 두 분의 글에 또 뭉클했었잖아요. 그 댓글에서 결국 오늘도 또 웃었지만 또 울었던 것도 있었어요. 그래서 댓글이 이상하게 날 울리기도 하고 또 웃기도 하고 참 묘한 것 같아요, 이 리뷰가. 다 아까 칭찬이라 그래서 다 웃고만 끝날 줄 알았는데 책 제목 때문에 자꾸 연기하는 것 같지 않나요? 울다가 웃었다니까 자꾸 한 번씩 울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.